배우 이준호와 가수 겸 배우 윤아가 열애를 공개한 후 두 사람의 인기가 더욱 높아지고 있다. 특히 두 사람의 행사 비용이 10배 급증한 것으로 알려져 사랑의 파워를 실감케 하고 있다. 두 사람은 지난 7월 23일 열애를 공식적으로 인정했다. 이후 두 사람은 함께한 광고와 화보 촬영, 예능 프로그램 출연 등으로 큰 화제를 모았다. 또한 두 사람은 최근 동거를 시작하며 더욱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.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두 사람의 행사 비용도 크게 상승했다. 두 사람의 소속사 관계자에 따르면 두 사람의 행사 비용은 열애 공개 전에는 1회당 1천만 원에서 2천만 원에 불과했다. 하지만 열애 공개 후에는 1회당 1억 원에서 2억 원으로 급증했다. 이는 두 사람의 인기와 화제성이 크게 상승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. 또한 두 사람의 열애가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도 볼 수 있다. 팬들은 두 사람의 열애를 응원하며 두 사람의 활동을 더욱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다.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두 사람은 앞으로도 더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. 두 사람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많은 기대가 모아진다. 두 사람의 사랑이 행사 비용에 미친 영향. 두 사람의 사랑이 행사 비용에 미친 영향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다. 첫째, 두 사람의 인기와 화제성 상승으로 인해 행사 수요가 증가했다는 점이다. 두 사람이 열애를 공개한 후 두 사람의 팬들은 두 사람의 모습을 더 가까이에서 보고 싶어하는 욕구가 커졌다. 이러한 욕구는 두 사람의 행사 수요 증가로 이어졌다. 둘째, 두 사람의 사랑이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점이다. 팬들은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하며 두 사람의 활동을 더욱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다. 이러한 팬들의 지지가 두 사람의 행사 비용 상승으로 이어졌다. 이러한 결과는 두 사람의 사랑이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볼 수 있다. 두 사람의 사랑이 앞으로도 팬들에게 더욱 큰 사랑을 받기를 바란다.